오늘은 북아메리카의 여러 나라를 여행해 볼 거예요. 지구에서 세 번째로 큰 대륙인 북아메리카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캐나다, 수도는 오타와입니다. 미국, 수도는 워싱턴 DC입니다. 멕시코, 수도는 멕시코시티입니다. 캐나다, 미국, 멕시코. 정말 잘했어요. 이 외에 북아메리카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과테말라, 그레나다, 니카라과, 도미니카, 도미니카 공화국, 바베이도스, 바하마, 벨리즈, 세인트 루시아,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 세인트 키츠 네비스, 아이티, 앤티가 바부다, 엘살바도르, 온두라스, 자메이카, 코스타리카, 쿠바, 트리니다드 토바고, 파나마. 모두 북아메리카에 속한 나라들이에요. 오늘 즐거우셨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